친구들 안녕! 생각이 쑥쑥, 사랑은 뿜뿜! 위드아이아트의 위트 선생님이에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 교재 다 받았나요? 우리 이 교재를 이렇게 뜯어서 사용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아프리카로 간 슈바이처. 효리 씨, 숨 쉬어보세요. 네, 좋아요. 자, 그, 숨 크게 쉬시고, 오케이, 내쉬고. 또 쉬어보세요. 어, 좋습니다. 예. 효리 씨, 좋은 공기로 숨 그냥 많이 쉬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친구들! 아, 위트쌤 뭐 하냐고요? 효리랑 병원놀이 하고 있었어요. 훌륭한 일을 해서 존경받는 위대한 사람의 책 위인전을 읽었는데요. 의사 슈바이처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세계에서 존경받는 의사 슈바이처는 독일에서 태어나고 자랐어요. 슈바이처는 살아있는 모든 생명을 존중하라는 부모님의 가르침을 받고 성실하게 자랐어요. 어린 슈바이처는 아프리카 사람들이 노예로 고통받는 모습이 새겨진 작품을 보고 아프리카에 관심을 가졌어요. 내가 어른이 되면 불쌍한 저들을 도울 수 있는 일을 찾아야겠어 라고 다짐했죠. 학생 때 음악에도 재능이 있던 슈바이처는 파이프 오르간 연주를 아주 잘했어요. 어른이 되어서 아프리카 사람들이 전염병으로 죽어간다는 기사를 보고 의사가 되기로 결심했죠. 그리고 열심히 의사 공부를 했어요. 간호사인 아내를 만나 결혼도 했어요. 슈바이처는 어릴 때 했던 다짐을 실천하기로 했어요. 오르간 연주로 돈을 벌어서 약과 의료기구를 샀죠. 그리고 간호사 아내와 함께 아프리카로 갔어요. 아프리카에 병원을 세우고 생명을 구하는 일을 했어요. 아프리카 사람들과 모든 동물들까지도 살아있는 생명은 모두 소중하다고 믿었죠. 도움이 필요한 곳곳에 치료를 해주었어요. 슈바이처는 아픈 사람을 도울 수 있는 능력을 주신 걸 항상 하늘에 감사했어요. 세계에서 슈바이처를 인정했고 노벨 평화상도 받았어요. 상금은 약을 사고 병원을 짓는 일에 썼죠.
그렇게 슈바이처는 죽을 때까지 아프리카 사람들을 위해 의사로 봉사했답니다. 어, 정말 감동적이에요. 노벨 평화상까지 받다니. 노벨상은 세계에서 최고로 인정받는 훌륭한 일을 하는 사람들한테 주는 상이에요. 슈바이처는 모든 생명을 존중했고 또 실천했으니까요. 오늘은 나도 슈바이처처럼 멋진 의사가 돼봐요. 의사가 되어 아픈 사람을 치료하려면 의료기구와 또 약이 있어야겠죠. 먼저 이 활동지에 있는 약과 의료기구를 가위로 오려요. 친구들, 이건 체온계예요. 이렇게 열을 잴 때 쓰는 거예요. 이건 약이고요. 이건 반창고. 자, 자, 그 다음에 이 종이 상자를 세워서 가방을 만들어요. 일단 이렇게 종이 상자를 세워주고, 자, 이제 이 가방 안에 우리 의료 도구들을 다 넣고, 가방에는 이 병원 마크를 붙여줄게요.
짠! 친구들, 이 가방이 있으면 어디든 아픈 사람들을 가서 치료해 줄 수 있겠죠? 자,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 차고 다니는 이 청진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이 길쭉한 이 백업이 있죠? 근데 이 백업은 이렇게 안에가 뚫려 있어요. 자, 이 백업을 세 개로 잘라줄게요. 세 개로 자를 때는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것이 Y자형 관이에요. 찾았나요? 작은 거니까 눈을 크게 뜨고 한번 이렇게 찾아봐요. 이 Y자 모양에 백업을 끼울게요. 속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소리를 잘 전달해 줄 수 있어요. 이 끝에 소리를 모아주는 깔때기를 붙일게요. 이 백업 구멍에 깔때기를 이렇게 넣어서, 자, 깔때기가 빠지지 않게 투명 테이프로 붙여줄게요. 깔때기를 합성 점토로 보기 좋게 꾸며줄 거예요. 점토를 납작하게 밀어서 깔때기 끝과 백업 끝을 감싸줄 거예요. 점토를 조금 가위로 잘라서 남겨놓을게요. 점토를 납작하게 밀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백업과 깔때기 끝을 감싸줄게요. 친구들, 위트쌤은 이 점토의 색깔을 바꾸기 위해서 이 사인펜을 이용해서 점토의 색깔을 바꿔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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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친구들, 점토의 색깔이 바뀌었어요. 친구들, 자, 점토를 살살살살 누르면서 밀어요. 이렇게 살살살살 누르면서 밀고 옆으로 살살살살 당겨주면 이렇게 점토가 길게, 길게 변해요. 이렇게 길게 변한 점토를 우리 이 청진기 위에 감싸줄게요.
이제 우리 병원 놀이를 한번 해볼까요? 짜잔! 효리야! 위트쌤이 의사가 되었어! 이거 봐. 병원 가방도 있다. 이 속에는 수액주머니도 있고 주사기도 있고 약도 있어. 효리야, 어때? 위트쌤 의사 같지? 와, 정말 의사 선생님 같아요. 환자분, 어디가 아프신가요? 음, 저는 숨쉬기가 힘들어요. 이거 큰일인데요. 어디 한번 가슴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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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아, 이거 정말 소리가 안 좋은데요? 자연을 찾아서 맑은 공기를 마시도록 해요. 여기 약을 줄게요. 감사합니다, 의사 선생님. 친구들, 위트쌤이 정말 치료를 잘하죠? 친구들도 가족들과 친구들과 병원놀이를 해봐요.
나는 이렇게 해봤어.
슈바이처는 살아있는 모든 생명을 존중하고 피부색에 관계없이 모든 사람을 존중했어요. 의사만 사람을 도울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나보다 약한 사람에게 관심을 갖고 도울 방법을 찾는 것, 그건 우리도 할 수 있어요. 그 시작은 존중하는 마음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생각이 쑥쑥, 사랑은 뿜뿜. 위드아이 아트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